자, 곱셈공식 총 10개 정리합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에 다 정리했어요, 사실은. 오늘은 지난 아이들 다 외우고 집에 갔죠? 그쵸?
네.
자, 금파이도 오늘 합류한 아이들도 오늘 이거 10개 다 외우고 집에 갈 거예요.
네.
알겠죠? 못 외우면 집에 못 갑니다.
네.
자, 1번부터 4번까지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A 플러스 B의 제곱. 그죠? 어떻게 돼요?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제곱 굳이 선생님 안 쓸게. 뭔데? 얘기해봐. 맞죠? 자, 1로 볼게요. 자, 이번에는 또 뭐예요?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아니에요? 자, 얘는 뭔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잖아요. 자, 세 번째, 네 번째는 나중에 확인도 안 합니다, 선생님 사실은. X 플러스 B의 제곱이죠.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AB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4번은 네 번째 AX 플러스 B, 그 다음에 CX 플러스 B잖아요. 그래서 ACX 제곱 괄호 열고 AD 플러스 BCX 플러스 뭐예요? BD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뭘까요? 다섯 번째가 이제 처음 나오는 건데 우리가 지난번 날선 유형 스타트는 기본이기 때문에 사실 이 곱셈 공식이 없었어요. X 플러스 A, 그 다음에 X 플러스 B, 시끄러. X 플러스 C죠. 자, 얘는 어떻게 되니? X 세제곱 A 플러스 B 플러스 C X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X 플러스 ABC예요. 자, 그 다음에 6번 보도록 할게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나중에 하고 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외운 성빈, 영재, 그 다음에 수빈이가 진짜 어떻게 외운지, 주희가 어떻게 외운지 선생님 보여줄게. 알겠죠? 얘네들은 통과하고 집에 가.
보여줘.
스토리 보니까 10개씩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AB, 2BC, 2CA. 얘네들 다 외울 때까지 이걸 외워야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어요.
끊어서 칠 수 있어요. 두 개씩 끊어서 칠 수 있어요.
자, 7번은 뭐가 있냐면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 있어요. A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그쵸? 자, A 마이너 B 세제곱도 B 자리에 마이너 3을 넣으면 되기 때문에 똑같아요. 근데 B가 들어가는 자리만 마이너스가 바뀌어서 A 세제곱 마이너 3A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마이너 B 세제곱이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가 뭐냐? 자, 여덟 번째는요.
A 플러스 B, 이게 여덟 번째인가? 맞아요? A제곱 마이너 AB 플러스 B제곱은 여기가 플러스죠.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고 A 마이너 B죠. 그리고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은요. A 세제곱 마이너 B 세제곱이에요. 못 외울 것 같죠? 선배님들도 다 외웠어요. 그리고 아홉 번째.
선배니까. <laughs> 선배니까.
자, 아홉 번째가 뭐냐면요. 아홉 번째는 곱셈 공식 자체가 되게 길어. 바로 뭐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 AB 마이너 BC 마이너 CA.
아니 개념은 지금 필요한 거잖아.
얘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 3ABC. 그쵸? 자, 마지막 10번째예요. 자, 10번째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그리고 A제곱 마이너 AB 플러스 B제곱.
선생님 느껴도 선생님 존나 어려워.
나만큼만 하세요.
네?
빼기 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
아.
이게 바로 10개입니다.
선생님 정도 하려면 너무 어려운데.
자, 여기에 8개였는데 사실은 우리가 기본에선 얘네 두가 빠졌는데 선생님이 아마 요거는 가르쳐서 9개까지는 아마 우리가 처음 배운 기본형에서 알려줬을 거예요.
아니야.
알겠죠? 그래서 지금 알려준 요 다섯 번째가 들어가서 총 10개인데요. 이거는 알아야지만 곱셈 전개할 수 있죠. 알아야지만 이거 푼 거 보면서 이 반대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곱셈 공식이 안 되면 인수분해가 할 수 없는 것처럼 이거 역시도 10개를 외우지 않으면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수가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곱셈 공식은 매일매일 내 걸로 되게 외우세요. 알겠죠? 3학년 2학기 거는 이제 3학년 2학기부터는 3학년만 생각하면 안 되고 저기 있는 고등을 보면서 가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셈 공식은 선생님이 나중에 정리하도록 하고요. 우리가 이미 전개까지가 끝나가지고 20조까지가 사실은 수업 내용이 전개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에 월요일하고 수요일에 있었던 수업 내용을 선생님이 링크로 단체톡에 올리면 나머지는 니네들이 풀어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금판은 선생님이 웬만하면은 시험이 끝났으니까 하루 놀아라는데 일주일을 너무 놀아버리면 다음 주에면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일주일 하루인데
선생님 아니에요.
알겠죠?
하루인데 하루인데.
하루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는 진도 나갔잖아요.
아, 너무 슬퍼.
어쨌든 간에.
예.
자, 어디를 보시냐면 페이지 21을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20까지는 니네들이 이제 강의로 마무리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아.
자, 20번에 대표형 4번을 보도록 할게요. 1번을 보시면 2x 플러스 3y 곱하기 4x제곱 마이너 6xy 플러스 9y제곱이죠. 자, 얘를 딱 보면서 곱셈공식 몇 번인 것 같아요? 얘를 딱 보니까 네, 바로 몇 번이에요? 맨 아래에 있는 8번 문제 아닐까요? 8번에 바로 뭐예요?
아, 낚였다.
첫 번째 유형이겠죠. 그러면 얘는 굳이 무식하게 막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는 게 아니라 아, 맞네. 그럼 어떻게 돼요? 2x의 세제곱 플러스 3y의 세제곱. 얘를 무식하게 다 전개해도 똑같이 나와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 8x 세제곱 플러스 27y 세제곱.
이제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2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2번 문제에서 x 플러스 3, x 마이너 2, x 플러스 1이죠. 자, 곱셈은 교환법칙에 성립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도 어쨌든 답은 똑같지만 나는 얘를 어디에 맞춰서?
2번.
여기에 맞춰서 하고 싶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x 세제곱이죠. 3 더하기 마이너 2 더하기 플러스 4니까 어떻게 되니?
플러스 2요.
4에다 하니까 플러스 2x 제곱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냐면은 요거 두 개 하면 마이너 6이죠. 요거 두 개 하면 마이너 2고요. 요거 두 개 하면 플러스 3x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맞죠? 그리고 요거 세 개 다 곱하면 얼마예요? 마이너 6. 다시 한번 정리할게. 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얘는 뭐예요? 마이너 5x 마이너 6.
아,
어때요? 곱셈공식이 훨씬 빨리 전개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세제곱이네요.
네?
자, 3번에 아, 제곱이죠?
6번이다. 6번.
2x 플러스 y 마이너 3zx예요. 자, 요거는 몇 번이에요?
6번.
바로 6번이죠. 그럼 요 앞에 거 제곱하면 어떻게 되니?
2x 제곱 아씨.
4x제곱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y제곱이죠. 세 번째 9z제곱이에요. 그쵸? 2xy니까 두 곱의 두 배니까 어떻게 되겠니?
2xy.
4xy 되잖아요.
뭐야?
자, 두 곱의 두 배잖아요. 마이너 3yz의 두 배니까 마이너 6yz잖아요. 마이너 2ac니까 요거죠. 두 개 하면 마이너 6xz인데 두 배니까 <coughs> 마이너 얼마요? 12xz. 이해돼요? 안 돼요? 이게 바탕이 돼야 얘가 빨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왜 곱셈공식 처음 배우고 나서 전개할 때 되게 더뎠거든요. 앞에 거 제곱, 두 곱에 두 배, 뒤에 거 제곱할 때 속도가 느렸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막 외워졌잖아요. 이것처럼 마찬가지라고요. 자, 그 다음에 4번을 보도록 할게요. 4번을 딱 봤더니 4번은 쌤 쓰는 동안 니네들은 아, 곱셈공식 몇 번이겠구나를 생각해줘요. 딱 한 가지밖에 없죠?
10번.
몇 번이요? 10번 유형 맞아요?
10번.
그러면은 전개합시다. 자, 어떻게 돼요? 요거 제곱이니까 어떻게 되니?
16x 제곱 6x 4제곱.
16x 4제곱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얘 둘이 하면 어떻게 돼요? 4x제곱 y제곱 아니에요? y 4제곱. 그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말했다. 진짜 다 잘 말했다.
자, 됐습니까? 자, 9아래 4-1번은 얘네들이 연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다음 페이지를 보면 대표 유형 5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5번 볼게요. 고등 문제를 풀 때는 처음부터 내가 왜 이렇게 많이 틀리지? 많이 틀릴 수 있어요. 해답지 설명 볼 수 있어요. 그 대신 그 봤던 것들을 중학교처럼 빨간 볼펜 이렇게 체크하고 제발 그런 유치한 짓 하지 마시고요. 해답지 본 문제에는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하세요. 그리고 연필로 좀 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고등수학 할 때 선생님 연습장 가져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문제집은 봤지만 깨끗하게. 그리고 나중에 다음에 체크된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연습장에. 근데 내가 이제 확실히 해답지도 안 보고 내가 알았죠. 완벽한 건 이런 것들 지워가는 거예요. 근데 봤는데 또 틀렸어요? 또 체크하세요. 그럼 체크가 많이 될수록 내가 어려운 문제니까 그만 반복해서 보면 된다고요. 근데 이런 체크들이 처음에는 10문제 풀면 10개 아마 다 체크될걸요. 어떤 경우는. 자, 체크할 수 있어요. 알겠죠? 해답지 봐도 모르는 거 선생님한테 질문하지. 선생님 이거 뭐예요? 이거 뭐 이런 질문 좀 제발 하지 마세요. 알겠죠? 선생님 옛날 큰딸내미가 수학학원 다닐 때 수학학원 선생님이 니네들이 나한테 제일 하는 것처럼 별표 해놓고 선생님 이거 뭔 말이에요? 이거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애들을 그 정석으로 수업했는데 정석 모퉁이로 머리를 팍팍 치면서 선생님이 너는 질문할 자격이 없다. 해답지를 가지고 연구하고 어디에서 이 부분이 이해되는데 여기가 왜 이해 안 돼? 이렇게 구체적인 질문을 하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 스스로 공부하고 해답지를 봐도 모르는 것만 교사한테 도움을 받아야지 중학교처럼 20문제인데 10개 다 틀려놓고 설명하면 진도 나갈 수 있어요? 못 나가요. 그러니까 어느 학원을 다녀도 내가 내 걸 얻으려면 해답지로 내가 공부 다 하고 모르는 것만 누구한테 물을 수 있게 그렇게 해서 다니셔야 된다고요. 해답지 깨끗하잖아 니네들. 맞다 틀렸다 탁 적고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 이러면 안 된다고요. 고등은 그렇게 하면 진도 나갈 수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해답지 봤던 거는 다 양심껏 다 체크를 해놓으세요. 그리고 그걸 두 번째 볼 때 이걸 지워가는 게 그게 바로 공부라고요. 알겠죠? 자, 보도록 할게요. 이제 대표 문제 5번에 1번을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문제를 보면서 아마 느낀 거는 나 중학교 때 풀었던 문제인데 교과서 문제는 안 나오지만 내가 시험 대비할 때 한 번쯤 풀었던 문제될 거예요. 그렇지 않니? 그쵸? 자, 순서대로 전개를 하면 a제곱 마이너 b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a 4제곱 플러스 b 4제곱 맞아요? 자, 얘 또 전개하죠. 얘 어떻게 돼요? a 4제곱 마이너 b 4제곱, a 4제곱 플러스 b 4제곱이죠? 그래서 어떻게 돼? a 8제곱 마이너 b 8제곱. 자, 혹시 전개하는 과정에 모르는 거 있어요?
괜찮죠? 자, 쉽죠? 자, 그 다음에 고 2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문제는 사실은 뭐예요? 치환 아닐까요? 그쵸? 보여요? 치환할 게?
예.
네, 보이죠? 3x 플러스 1이고 x제곱 마이너 3x 마이너 5예요. 자, 나는 얘를 대문자 a라고 할게요. a 플러스 1, a 마이너 5죠. 자, 얘 어떻게 돼? a제곱 a 마이너 5이니까 마이너 4a 마이너 5잖아요. A 대신에 뭘 쓰냐면 x제곱 마이너 3x의 제곱 마이너 4 x제곱 마이너 3x 마이너 5예요. 맞죠? 앞에 거 제곱, 두 배의 두 배, 뒤에 거 제곱, 맞죠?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 자, 얘는 x 4제곱이고 세제곱도 하나밖에 없네. 제곱 둘이 계산하면 플러스 5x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5. 됐죠? 맞죠? 자, 연습장에다가 자기가 좀 쓰세요. 문제집에다 쓰면 복잡하면. 자, 그 아래 문제도 똑같네요. 3번은 보세요. 3번은. 3번도 우리가 중학교 때도 했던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자, 내가 치환을 하려고 딱 봤더니 뭐가 보여요? 이렇게는 같지 않죠? 그쵸? 그리고 이렇게 같은가 봤더니 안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봤더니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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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똑같죠? 위치 바꿉니다. x제곱 마이너 2 플러스 x고요. x제곱 마이너 2 마이너 x예요. 자, 얘가 치환이죠. A 플러스 x, a 마이너 x라서 a제곱 마이너 x제곱이에요. a가 뭐냐? x제곱 마이너 2의 제곱 마이너 x제곱이죠. 자, 얘 전개하니까 x 4제곱 마이너 4x제곱 플러스 4 마이너 x제곱. 그래서 x 4제곱 마이너 5x제곱 플러스 4가 정답이에요. 됐죠? 네, 넘어갑시다. 그래서 고등 선행하는 애들이 중3 수학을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4번은 치환인데 못된 문제죠. 내가 위치를 바꿔서 치환이 되게 바꿔줘야 돼요. 자, 밑에 거 보지 말고 니네들이 어떻게 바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선생님 문제 쓰는 동안. 자, 뭐랑 뭐랑 바꾸면 2차랑 2차가 같은 게 나올 것 같아요.
X 플러스 1이랑 X 플러스 2.
그래요. 선생님도 찾았어요. 얘랑 얘랑 결합하고요. 얘랑 얘랑 결합하면 치환될 게 나올 것 같아요.
예?
자, 볼게요. 봐봐요. x 플러스 1이고 x 플러스 3이죠. 그리고 x 마이너 2고 x 플러스 3이거든요. 자, 우리 영민이 요거 전개해줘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
그쵸? 얘는 어때요?
아, 플러스 4x 마이너스 12.
그렇죠. 자, 보이죠? 그쵸? 이제는 a 플러스 3, a 마이너 12. 그래서 a제곱 마이너 9a 마이너 36 이렇게 되나요? 자, a가 바로 x제곱 플러스 4x 제곱 마이너 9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 36이죠. 자요. 수빈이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 x 4제곱.
플러스 8x 세제곱 플러스 16x.
그렇죠. 네, 맞아요. 마이너 9x제곱 마이너 36x 마이너 36이라서 자, 둘이 계산하면 x 4제곱 그대로 3차 그대로 2차는 얘네들이 계산하죠? 7x제곱 마이너 36x 마이너 36 이렇게요. 알겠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대표 6번 보세요. 자, 6번 봤더니 선생님이 전에 이거 해줬는데 기억나요? 어? 계산에 영향 끼치지 않게 1을 곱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했던 거 기억나요? 자, 6번에 보시면 5 플러스 4, 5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5의 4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이거든요. 사실 여기에 뭐가 있으면 계산이 좀 빨라요. 뭐예요?
빼기
5 빼기 4잖아요. 근데 얘는 어차피 1이죠. 계산에 아무 영향 끼치지 않죠? 그냥 이게 끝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순서대로 해요. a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a제곱 플러스 4의 제곱 하면 5의 4제곱 마이너스 4의 4제곱이잖아요. 그러면은 5의 4제곱 마이너스 4의 4제곱, 5의 4제곱 플러스 4의 4제곱이라서 5의 8제곱 마이너스 4의 8제곱. 이해되죠? 네, 이것도 중학교 때 이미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요, 23번 3쪽까지요. 자, 밑에 문제를 푸시고 해답지 서명 봐도 괜찮아요. 봐도 이해 안 되는 거 선생님한테 질문하시고요. 자, 지난 시간에 검사 받은 친구도 곱셈공식 검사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 하는 친구들은 한꺼번에 다 하기 힘들면은 두 개씩 위해서 검사 받아도 괜찮아요. 자, 5번부터 10번까지 검사 받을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선생님 가르치는 모든 친구들이 곱셈 공식이 아, 얘네들이 이 정도면 끝났다 이러면 선생님이 진도를 좀 빨리 나갈게요. 근데 곱셈 공식이 안 된 상태에서는 우리가 뭐 인수분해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다 외울 때가 계속 확인을 해줘야 돼요. 알겠죠? 자, 지금부터 시작합시다.